귀여운 가면을 쓰고 있는 남자, 그리고 세상 모르게 자고 있는 남자. 남자는 그 뒤로 발소리 안 나는 특유의 걸음으로 다가가는데 그 순간 오야, 도트 그래픽인데 오야 장난 아니다. 오야 오. 오늘의 게임 해피힐즈 호미사이드입니다. 저는 연쇄살인마 호로로랑이라고 합니다. 호로로 호로로 호로로랑. 이번 타겟은 욕조에 있군요. 몰래몰래 스텝으로 다가가. 아, 헤드폰 꼈잖아. 에이. 이번엔 라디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rop the beat. 게임은 이런 식으로 제가 연쇄살인마가 되어 플레이하는 방식입니다. 타깃을 지켜보는 호로로랑 은근 귀엽지 않나요? 멍청한 녀석. 뒤에 있는데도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군. 이건 뭐야? 더, 더 친해? 먹이를 기다리는 한 마리의 사냥꾼 호로로랑을 보아라. 어? 설마. 어야 설마. 어 이거 도트 그래픽인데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어우. 이번엔 창문을 깨고 잠입하겠습니다. 어? 아, 천둥 소리에 맞춰서 깨야 되는구나. 기름을 챙기고 보일러에 부어줍니다. 이게 진짜 기름 보일러. 보일러를 틀어주면 오, 어우야, 어우. 이번엔 저를 눈치챘습니다. 제가 총 따위에 죽을 사람으로 이걸 죽네. 아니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총 맞아도 안 죽고 막 부활하고 그러지 않나? 제가 그 정도는 아닌가 봅니다. 이제 유인을 해보도록 하죠. 이리 오렴, 이리 온. 드디어 걸려들었습니다. 간다! 전동 안마기 이천만 헤르츠! 드디어 형사의 추적이 시작됐나 봅니다. 형사는 꼼꼼히 단서를 모으고 I'm 월세? 나도 월세 사는. 이번 대상은 미식축구 선수입니다. 너 입이 좀 지저분하구나. 이따 보자고. 옷을 갈아입고 쉽게 통과합니다. 그렇게 획득한 건 비누? 비누요? 비누? 아, 설마 쟤한테 비누를 죽게 만드는 건... 어우, 아! 알람을 울리자. 어? 어우, 야, 아프겠다. 그리고 아까 그 녀석이 등장하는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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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이제 저를 노리고 온 것 같습니다. 쓰레기통 뚜껑을 들고 슬금슬금 다가가면 어? 이게 되네? 나머지 한 녀석은 몰래 뒤로 돌아가 뒤에서 저의 강력한 무기를. 이번엔 누굴 찾는 걸까요? 그 순간 이크 에크 에큐. 어? 어, 도망, 도망간다. 잠깐만, 거기 멈춰. 어? 아, 아, 아니 나는 어, 어. 미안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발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